여러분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오늘 시장 특징주도 뭐 그렇게 딱히 없고 테마도 화끈한 거는 분명히 없어요. 그렇다고 뭐 크게 밀리거나 이러는 것도 아닌데, 그렇다고 뭐 크게 오르는 것도 아니고 주제가 없는 시장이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은 FOMC 결과를 앞두고 좀 눈치를 보고 있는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급하게 사는 것보다도 우리는 좋은 기회에 좋은 가격이 오면은 그거를 잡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게임주들 같은 경우에도 오늘은 좀 위메이드는 뭐 상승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고 카겜은 뭐 1%대 하락적인 부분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그래도 우리가 게임주들은 성장성은 당연히 좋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어느 위치에서 잡아야 되는지 이거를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시장 분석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좀 먼저 추천주를 드릴게요. 지금 추천주를 보시면은 뭐 노란풍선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계속해서 모아가고 있다. 14,500원 이하로 우리가 분할적으로 접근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되실 것 같고, 지금 지준율 인하 연관성이 높은 업종들을 딱 놓고 봤을 때 화학 쪽, 제가 보고 있는 포인트는 화학 쪽이에요. 그래서 송원산업 같은 경우에도 19,900원 이하로 무조건 분할 매수하시면 된다. 그리고 우리가 실질적으로 제가 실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렸던 부분이 있는데, 최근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수익이 났던 종목들을 딱 놓고 봤을 때 MC넥스 실적적인 부분이고, KNJ도 당연히 실적, MBT도 메타버스 관련해서 실적이 잘 나오는 거였고, EM텍도 결국에는 또 실적주로 우리가 계속해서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다. 그러면은 또 실적주를 봐야 돼요. 지금 시장에서는 실적주를 보는 게 여러분들이 좋은 결과를 갖고 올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1분기에서 3분기 급격한 원재료, 그 다음에 운임 상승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판가 인상을 통해서 사상 최대 실적을 기록을 했다. 4분기도 판가 인상을 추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단순하게 화학업체가 아니라 반도체 소재 기업으로도 재평가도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고 보면은 우리가 급하지 않게 천천히 분할적으로 여러분들이 매집을 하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 말씀을 드리면은 정말로 시장에 대해서 명확한 분석이라든지 파악이 필요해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도 좋은 종목을 가지고 편안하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건데, 올라가는 거 막 쫓아 들어가고 이런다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수익적인 부분이 만들어질 수는 있겠지만 저는 좋은 종목을 가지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는 게 제 스타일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시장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분석을 해드리는데 1개월 하시면은 44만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가입비 아까워하지 마세요, 이런 분석은 아무나 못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중에 하나가 시장에 대해서 제가 한번 브리핑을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이 들어보시고 어씨 나는 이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편안하게 오시면 됩니다. 자, 여러분들 VIP 방에서는 이런 것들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써드리는 거예요. 뭐 그냥 아무 설명 없이 이 종목 사세요, 저 종목 사세요, 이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저것도 사시고 이것도 사시고 A도 사고 B도 사고 C도 사고 D도 사고 하루에 추천주가 8개 이상이 되는 데가 있더라고요. 정말 말도 안 됐죠, 여러분들. 완전 그러다가 포트 다이소 돼요, 여러분들. 자, 지금 시장 보면은 시장 분위기는 관망이 너무 우세해요. 잘 보시면은 코스피나 코스닥이나 거래량이 연중 최저치고 올해 들어서 제일 작게 나오고 있어요. 가만히 있는 주식은 거래량이 원래 별로 없어요. 거래량이 터지려면은 필연적으로 크게 오르거나 크게 내릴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손바꿈이 일어나요. 그래서 지금 상황은 급한 자금들이 내놓는 투매에 의해서 흘러내리는 시장이다. 딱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셔야 되는 거고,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거는 굳이 팔지 않겠다, 버티겠다. 그렇다고 해서 보유 중인 현금을 성급하게 쓰지도 않겠다. 일정 부분 현금 비중 지키겠다. 투자자 대부분이 이런 마인드라서 공격적으로 매수가 안 들어오니까 거래량 자체가 죽어버린 상황이다. 근데 VIP 방에서도 이런 내용적인 부분이 옵니다. 뭐 포트 이렇게 하면서 요즘 현금 확보의 중요성을 많이 경험하며 배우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말씀을 써주세요, 여러분들. 그만큼 일정 부분 현금을 만들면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투자자 대부분들이 보통 이런 마인드라서 공격적으로 매수가 안 들어오니까 거래량 자체가 죽어버린 상황인데, FOMC에서 금리 인상 얘기가 분명히 나올 거예요. 점도표 상황으로 봐서는 연간 2회 정도, 많으면 최대 3회까지도 올릴 수 있다. 그러면은 금리를 올리면 악재냐 라고 생각을 해보면은 단기적으로는 당연히 충격은 나올 수 있어요. 근데 원래 금리 인상이라는 것 자체가 경기가 좋을 때 올라가는 게 맞고요. 중장기적으로 금리 인상이 증시의 하락 신호탄을 탄으로 보지는 않아요. 어디까지나 단기적인 스탠스로 보면은 단기 자금 이탈 우려를 미리 걱정을 해서 좀 선반영을 하는 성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세금적인 부분도 연말에 주식으로 돈을 벌면은 세금을 내야 되니까 개인들의 매도가 조금 확대된다라는 부분이고, 그래서 개인이 팔고 이걸 기관이랑 외국인이 공격적으로 안 받아주면은 시장이 밀리는 거예요. 그래서 최근에 계속 밀리는 이유 중에 하나고, 어느 정도 매도 받아주면서 살살 밀리다가 저점에서 이제 메이저들이 강하게 들어와서 끌어올리면은 그때부터가 보통 윈도우 드레싱, 크리스마스 랠리, 연초 랠리가 시작이 된다. 그래서 지금 코스피나 코스닥이 자리가 안 좋아요. 추세도 하락 추세에서 고점 맞고 밀리는 상황이라서 지수 상황도 딱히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제가 보는 시장은 지금 내리는 거는 여러분들한테 정말로 기회예요. 왜냐, 시장이 내려야지만 우리가 살 게 많아요. 우리가 백화점을 갔는데 세일을 해야지 살 게 많잖아요. 그래서 얼마나 저점에 잘 공략을 하느냐, 이 싸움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시장에 대해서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 정도의 분석은 항상 맨날 맨날 여러분들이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도 딱 말씀을 드리면은 최근에 게임주들이 굉장히 아쉬운 흐름 자체가 나올 수밖에 없었던 게, 이게 17만 명이 몰린 이제 무한돌파 삼국지가 퇴출 쪽으로 좀 가닥이 잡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이제 NFT화 시킨 게임인데 퇴출 가닥이다라고 하는 부분이고, 국내 P2E 게임물 관리위원회 내부 회의체 등급 분류 결정 취소 의결을 했던 부분. 근데 걱정을 하는 게 그럼 위메이드도 같이 밀리고 다른 게임주들도 이제는 끝난 건가 라고 생각을 할 수는 있지만, 미르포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한국이랑 중국에 런칭을 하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국내 P2E 게임이랑 미르포 글로벌은 완전히 다른 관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여러분들 게임주들, 저는 무조건적으로 성장적인 부분은 게임주는 포트에 무조건 한 종목씩은 좀 넣어 놓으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제가 뭐 카카오 게임즈를 좋아해서 카카오 게임즈에 대해서도 굉장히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생각보다 게임주 관련해서 너무나도 다양하더라고요. 나는 위메이드가 좋다, 나는 펄어비스가 좋다, 나는 카카오게임즈가 좋다, 나는 뭐 컴투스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너무 다양해서 제가 수급적인 부분이랑 아예 매수가를 적어 왔어요. 여러분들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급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당연히 대장 노릇을 했고 차트적으로만 보더라도 굉장히 상승 자체가 급격하게 일어났었기 때문에 저는 위메이드를 16만원 이하에서 1차적인 매수를 하고 13만원 이하까지도 내려오면은 2차 매수, 그 다음에 RSI 30 이하에서는 3차 매수, 이렇게 세 번에 걸쳐서 들어가겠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은 오늘 게임주들이 밀렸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수가는 와요. 펄어비스 같은 경우에도 12만원 이하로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도 12만원이 한번 왔다 갔습니다. 12만원 이하로 1차적인 매수. 우리가 1차적인 매수를 한다라고 해서 12만원이 왔으니까 만약에 내가 뭐 1차 매수를 3% 할 거고 2차 매수를 3% 할 거고 뭐 이렇게 RSI 30 이하에서 뭐 3%를 할 거다라고 하더라도, 우리가 이 3%를 매수를 한다라고 하더라도 하루에 비중을 다 담지 마시고 분할적으로 좀 쪼개서 쪼개서 분할 매수는 지금 무조건 하셔야 된다. 평단 싸움을 해야 돼요. 어쩔 수가 없어요. 지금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래서 12만원 이하에서 1차적인 매수, 그 다음에 RSI 30 이하에서 2차 매수. 카카오게임즈도 오늘 가격적인 부분이 왔는데 91,000원 이하에서 우리가 분할적으로 차근차근 평단 관리하면서 1차적인 매수를 하시면 되고, RSI 30 이하로 왔을 때 2차 매수. 그리고 컴투스 같은 경우에도 13만원 이하 그래도 오늘 뭐 컴투스가 오르고 있는 부분은 있는데 컴투스는 13만원 이하에서 1차적인 매수, RSI 30 이하에서 2차 매수, 게임빌은 12만원, RSI 30 이하에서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제가 수급적인 부분이나 차트적인 부분 다 쪼개가지고 적어 왔으니까요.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거 뭐 포트에 한 종목씩은 좀 넣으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앞으로의 게임 산업이라든지 게임 섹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게임을 하면서 돈을 벌 수 있다라고 하는 거는 정말로 큰 메리트예요. 그래서 천천히, 대신 천천히 분할적으로 우리는 접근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는 제일 좋게 보는 거는 카카오 게임즈를 저는 1pick으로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